시려고?
방우산 갈 거거든요. 그러면 두 시 그 전후로 갈 거니까 식사 점심 하시고 계시다가 미리 연락 드릴 테니까 몇 시에 가자 그러면 지하 이 층 나오셔요.
어, 예, 어,
차 타고 가다가 내려서 거기 대낮에 걸으면 햇빛 보며 걸으면 더 좋아.
예, 제가, 예,
날씨가 얼마나 좋아 요새.
그러게.
신발장도 있어. 신발장에다 신발 이렇게 올려놓고 걸으면 돼.
근데 나는 그거를 한번 질, <laughs> 질문해 보고 싶, 싶은 거야.
뭐?
이, 이거 하는데.
예.
근데 가서 이제 언제든지.
쳤어. 이 대 일로 자기가 이기대. 근데 그게 이긴 게 아니야. 자기는 열두 개 놓고 치고 백이십 놓고 치고 그 사람은 백오십 하다가 이백을 놓고 쳐.
응,
고등학교 때부터 당구를 했다니 어디서.
어,
이 사람은 다 늙어서 당구 골프 집어치고 배운 거니까 느리지. 그러더니 이제 그 사람이 가버리니까 혼자 연습만 하기는 심심하잖아.
응,
나보고 하자 그래. 그래서 합시다. <laughs> 그래서 하는데 엊그저께 나한테 삼 대 일로 졌어. 삼 대 영으로 졌거든. 세 게임을 해서 나한테 다 졌어.
아, 아, 아,
나는 처음에는 열두 개씩 같이 놓고 치다가 그렇게도 간간히 이기고 지고 하는데 언젠가 누가 나를 보더니 어이 여사님은 백 놓고 치고 똑같이 놓고 치지 말라 그러더라고.
응, 예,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내려서 이제 치는 거야.
응,
그러더니 처음에는 내가 백을 놓고 치니까 맨날 이기다시피 하더니 이 사람이 자꾸 공부를 하거든.
응, 아, 아,
집에 오면 유튜브 보고 공부를 하는데 나는 집에 오면 당구라는 거 신경을 안 쓰고 내 살림만 하니까. 그러더니 어느 순간 자꾸 자꾸 늘기 시작하더니 내가 져.
응,
두 개를 이 사람이 더 놓는데도 내가 지는 거야.
응, 응,
언젠가 한번 다섯 번 게임을 하기가 쉽질 않아요. 근데 이 사람이 빨리 뽑아내면은 그게 가능해. 한 사십 분 만에 끝난다든지 이러면은 다섯 번을 뽑아내도 한 서너 시간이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 온다고. 다섯 번 게임에서 다섯 번 다 졌네.
아,
그래서 이제 집에 오고 그 다음에 언제가 또 둘이 붙었는데 또 다섯 번 게임에서 내가 또 다섯 번 다 졌어.
어,
야, 이제는 내가 근접을 못 하겠구나.
응,
팔십으로 다시 다운해야 돼. 안 되겠는가 보다. <laughs> 나 이렇게 그러고 있었는데 어제 나보고 하자 그래서 나 백 놓고 자기 백이십 놓고 이러고 쳤는데 세상에 이런 일도 처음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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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쩌면 내가 쓰리 쿠션이라고 마지막에 들어가는데 그거 들어갈 때까지 열두 개 중에 한 개를 못 빼고 있는 거야.
어, 쓰리쿠션, 예, 쓰리쿠션.
한 개도 못 빼고 있어.
어,
내가 다 빼더라. 한 번에 막 다섯 개, 세 개 막 이런, 이렇게 빼다 보니까 한 번에 막 몇 개 치다 보니까 세 바퀴 돌면서 다 빼버렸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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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십몇 분 만에. 아, 그러니까 막 기가 찬가 봐.
어, 어,
그러다가 내가 쓰리 쿠션을 한 바퀴 돌을 때 못하고 두 번째 돌을 때 딱 해버려가지고 진짜 빨리 끝났어요.
음,
그래서 다시 또 한 번 하자 했어.
음,
두 번째는 또 왜 그렇게 공이 칠만한 게 안 와.
음,
그래가지고 나는 백을 해가지고 열한 개를 가지고 있는데 저 사람은 다 뺐어. 몇십 분 만에.
어,
그래갖고 그 사람이 또 <laughs> 이겼어.
어, 이- 어,
지쳐. 자기 지금 오늘 게임 다섯 번 했지 이제 그만하고 가자 그러고 일찍 왔어. 어제 일찍 와갖고 집에 와서 집안일 했어.
아,
다섯이 몇 개 와가지고.
시작할 때는 딴 생각을 하셨나 보다, 정자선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자기는 열심히 했는데 이제 서너 번 게임을 해서 지쳤겠지.
어. 어.
그리고 공이 안 오면 안 맞아서 아무리 잘, 잘하는 사람도 자기가 칠만한 공이 와야지 하지.
그럴 때가 있어요. 또 운동을 하보면 되던, 음,
아무리 열심히 하려 해서 각을 재려고 그래도 안 될 때가 있어.
되는 날 있고 안 되는 날 있고.
우리는 그냥 눈으로 딱 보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 감으로 그냥 하는데, 저 사람은 공부를 한 사람이라 뭐 십, 십오, 이십, 십이, 십삼 이런 거 따지고 앉아있어.
음.
빨리빨리 하라고 그런 거 따지지 말라고. 따지면 정확하대. 근데 정확하다는 것도 그 치는 당구, 그 치는 두께하고 그 치는 속도 뭐 여러 가지가 다 맞아야지.
그렇죠. 음. 맞아요.
그게 안 맞으면은 아무리 그 사람들이 명강의를 해도 거기에 적중할 수가 없어. 조금씩 공 요만큼 그까짓 거 육 점 오 센티미터 공이라는데 그거 빗나가면 끝인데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수들도 그게 뒤바뀌고 뒤바뀌고 하는 거지.
그래도 선수들은 기가 막혀요. 어쩜 그렇게 치면 딱딱 치고 마지막에 가서 딱 맞고 그대로 안 공이 옆에 있는지 말이야.
음.
아주 기가 막혀. 그거 보면 나도 저렇게 할 수 있겠지 싶은데 아니야, 해보면.
그게 다 훈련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맨날 그것만 하루에 몇십 시간씩 훈련하니까 우리는 그냥 재미로 너덜너덜 별 관심 없이 그냥 대충 해야 되지만 그 사람들은 돈이니까 목숨 걸고 하잖아, 직업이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시간을 들이고 땀을 흘릴 만큼의 결과가 나타나는 거지.
네. 근데 그게 에이, 저게 저게 뭔 재미야.
음.
당구를 모를 때는 그냥 뭐 빨간 공, 하얀 공, 노란 공을 치는가 보다 그걸로 알았는데 해보니까 그것도 또 골프 못지않게 재밌어.
뭐 왔다 갔다. 그렇죠.
은근히 재밌어. 중독이야. 그래서 몇십 년씩 하나 봐. 보통 잘하는 사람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해서 하는 거지.
어, 그렇구나. 안녕하세요.
오 년, 육 년 해갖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 지렁이 있다. 큰 놈.
예, 지렁이가, 예, 맞아요.
이거 봐, 여기. 큰 놈 나왔어. 여기 봐.
지렁이도 있고, 이거는 작은 거야. 이거는 작은 거야.
뚱뚱해? 뚱뚱해?
아, 이, 자, 이 지렁이는 작은 거야.
뚱뚱해. 여기도 이거 봐, 여기.
아, 이봐. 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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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엄청 큰 거야.
뻥 지렁 지렁.
아, 기름지요. 음, 여기가 뭐, 심은 것도 아니고 하니까.
여기는 왔다 갔다 해야 될 거니.
아이고, 뭐야, 뭐야.
지렁이 또 있고. 아유, 깜짝이야. 아유, 깜짝이야.
<laughs> 얘는 아주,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지렁이야, 뭐야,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지렁이도 진짜, 진짜.
어이구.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지렁이 봐. 지렁이 봐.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지렁이가 굉장히 많아. 이렇게 차 있다가 막 지렁이가.
땅이 이 지렁이가 비 오고 그렇게 손님들이 나오는 난 이유를 알 수가 없어. 그게 그, 그, 늙었다고 자꾸 나가는 뜻인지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새들이 아침에 일찍 나가고.
근데 여기가 이제 숲이 많이 우거지니까 새들이 많이 생겼어요. 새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요? 아,
근데 얘들이 비가 올라 그러면요, 분주하고 바빠요.
응. 예. 예, 그래, 뭐, 지렁이 나온 거.
예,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분주하게 막 움직이면, 아, 비 오겠다 하면 좀 있으면 비 와.
그거 먹으려고. 응, 응.
얘네들은 천기를 알더라고.
알죠.
예, 예, 그렇더라고.
그, 개미나 이런 거 있잖아요. 땅에 사는 게.
예, 그렇죠.
그게 제일 빨리 알아요.
예, 맞아요. 근데 얘네들도 아주,
걔들이 이동하고.
모이를 좀 갖다 줘야 되겠어요.
예?
아, 이거 주면 안 돼. 자연 그대로 먹어야지. 지금 그 원숭이나 이런 것들이 다 병드는 것이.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이유가 사람들이, 여행자들이 먹는 걸 줘서 병들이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예, 그냥, 맞아요. 막, 맞아요.
예, 그래서 지금 저기 밀림속 원숭이들도 떨어진다 그러잖아.
그래.
특히 호텔이 가까이 있는 원숭이들이 엄청 떨어진대요.
더, 예. 그 기능이 떨어지니까 먹어야 할 음식을 안 먹고, 예, 병이 든 거예요, 한마디로.
그렇죠. 병이 든 거예요. 예, 똑같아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연 문명에서 자연 문물을 너무 받아들이면 수명이 단축하는 거예요.
예.
적당히 받아들여야 안 돼. 우리도 이 젊은 애들 지금 뭐 태아가 그냥 암 다, 암세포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뭐야, 뭐야, 왜 저렇게, 응? 저, 저 혼자 다니는 거 아니야? 야생인 게 저런 게 무서운 거야.
저렇게 다니는 강아지들이 있더라고요.
저거 건들면 안 돼. 큰일 나.
예. 그래서 조금 저번 날에도 있었는데.
나이 먹은 사람들 저거 힘들거든.
응.
저거 안심으로
힘들어요. 그, 어디죠? 그 개가 산에 잔뜩 야생으로 하는 거. 개들이 때려줘가지고 엄청 무서워. 하여튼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기본이에요.
예, 그게
절대 몸을 차게 하면 안 돼요.
맞아요.
이수, 뭐 지렁이 잡나?
아, 지렁이 너무 많아.
아니, 맞아.
엄청 많아요.
아이고.
들치기, 들추기만 하면 나와요.
아, 여보, 이거 좀 찍어. 이거, 이거 얼미 큰 놈.
어딨어, 어딨어.
지렁이 네 마리 더 봤어, 내가 지금.
어딨어.
이거 봐. 야, 큰 거 봐.
아, 얘, 얘, 오, 크다, 크다. 아유, 아유.
저쪽에서 두 마리나 큰 놈 봤어.
아,
저기, 저기 또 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와, 이, 여기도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아우, 아우, 어, 와, 아,
저기 다 찍어. 아이고, 무서워.
아,
<laughs> 쪽 밟을까봐 무섭네.
와.
아이고, 깜짝아. 지렁이 뛰어올라온 줄 알았어.
지렁이 순환 시대야, 순환.
지렁이 뛰어올라온 줄 알고 그냥.
얘네,
지렁이가 있다는, 예.
지렁이가 먹으러 온 줄 알고.
얘네들 여기다 넣어줘야 되는데.
예, 예. 지렁이가 있다는 얘기는, 예, 땅이 좋다는 얘기야, 그럼.
땅이 그림진 거예요.
아니, 내가 이거를 여기 또 있어, 이봐. 내가 저기 하려고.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 조금 먹고 하려고 이걸로 나무쟁이도 통했는데 막 사방에 나와. 이거 봐, 이 지렁이 봐, 이거. 어휴, 어이구, 이거 봐.
이거 나무 숲 속에 넣어줘야 돼. 그래야지 얘네들 들어가서. 아이고, 고고.
지가 들어가, 찾아서. 땅을 못 파니까. 어휴. 나무떼기로 한번 흐르니, 흐르니까 깨끗해졌어. 항상.
아, 예. 완전히 이 동산을 절단내네. 이것도 또 어쩌다가 사람에 따라서 이거 기분 나빠서 또 신고하는 사람이 없을까 몰라.
<laughs> 누가 이렇게 놨냐고. 뭐 해친 거 없는데. 낙엽만 이렇게 젖혀놨는데.
아니, 비, 빚이란다고 신, 신고한다 그런다니까.
누가,
아, 그, 그, 어, 어머니 한 분이 계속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그런데,
그, 누가 비질한다고 신고, 비질한다고 신고하다니.
어,
이거를 걷어서 어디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나무 옆에다 놓는데.
그러게, 그러게. 격려하는 사람도 있을 뿐만 아니라 별, 별 사람이 다 있대, 지나가면서.
에휴.
오늘은 <clears throat> 고봉동으로 진출 한번 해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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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 습지는 너무 사람이 많이 다녀가지고 반질반질 됐네. 그래가지고 와서 나는 선걸 별로.
그렇게 조, 예. 저는 안 먹어요.
그러니까
음, 뭘
계속.
나는 먹었어요.
사, 뭘 사시, 사는 거를 좋아하세요.
아빠 드시라는 거야. 입에다 넣고 온도를 따뜻하게 한 다음에 마시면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조사장님.
입에 먹는 해서 온도가
<clears throat>